오늘은 전사의 모습으로 <laughs> 오셨는데요. 네, 왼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정면, 오른쪽 끝쪽, 정면 아래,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고요. 하트도 한번 해볼까요? 네, 좋습니다. 왼쪽, 정면, 오른쪽입니다. 네, 이주명 씨 잠시 후에 모실게요. 감사합니다. 자, 스타 기장에서 하루아침에 실직자가 된 파일럿 시작.
아, 아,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아, 영화가 처음이라 지금 <laughs> 너무너무 떨리고요.
긴장되시죠? 네.
아, 네, 열심히 촬영했고 재밌게 촬영했습니다. 네, 어, 저는 이주명입니다.
네, 이주명 씨.
선배님께서 변신한 이후의 모습을 그 전에는 그냥 어 이렇게, 이렇게 다정하신 선배님의 모습만 보다가 제일 처음 뵌 게 아마 소품 촬영 때 저희가 이제 준비를 할 때 처음 뵌 거예요.
변신한 이후의 모습. 예.
그래서 너무 깜짝 놀랐고 아 이렇게 무언가 확확 변하시는 선배님이 너무 멋있고 역시 선배님은 선배님이다. 저는 이제 그렇게 한 번 더 반했던.
조정석이 조정석 했다라는 느낌을 받으신 거군요.
아, 네네. <laughs>
어, 이번 작품이 첫 영화 주연작인 걸로 알고 있어요. 예, 주명 씨 부담됐던 부분도 있을 것 같고 굉장히 또 즐거웠던 부분도 있었을 것 같아요.
네.
어땠나요? 신경을 많이 썼을 텐데.
어, 저는 일단 너무 기뻤고요. <laughs> 선배님과 우리 저 이렇게 한선화 언니랑 승호, 승호 배우랑 저희 감독님이랑 이렇게 다 하게 돼서 음. 보자마자 듣자마자 무조건 이건 내 스타일이다.
이건 무조건이다.
그래서 특별한 고민 없이 바로 해서 너무 들떴던 기분이 첫 번째였고요.
그 정말 그 섭외 왔을 때 표정을 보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지금. 예. 이건 내 거다. 예.
네, 너무 너무 기뻤고 그만큼 누가 되고 싶지 않아서 많이 애를 썼던 것 같아요.